예, 어떤 전체적인 흐름을 읽으려면 이제 엠씨디가 맞는데 개인 자금을 중심으로 좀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제 엠씨디엑스가, 엠씨디엑스는 어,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세력 자금을 중심값으로 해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치고 움직일 때 이제 개인 자금들이 좀 많이 움직이지 않습니까? 예, 개인 자금, 개인분들이 이제 하루 이틀, 뭐 일주 이런, 이런 식으로 단위로 가져가기 때문에 세력분들은 이제 뭐 한 달, 뭐 두 달 이런, 이런 크게 크게 보지 않습니까? 이분들은. 예. 예. 개인분들은 이제 좀 짧게 짧게 보기 때문에 이게 좀 짧게 짧게 세력들이 짧게 짧게 가져가는 그런 자금들을 중심값으로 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엠씨디엑스는 개인 자금을 볼 때 조금 더 적-, 적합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예, 개인 자금 비율이 어제 오늘 늘어났다라는 것들, 예, 조금 예, 좀 빠지겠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.